오케이. 자, 잠깐 멈추고. 자, 예제 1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제 1번에서는 1번은 보니까 x 플러스 3이 뭔가 눈에 띄네요. 그 다음에 2번에서는 보면 a제곱 더하기 3이 뭔가 공통으로 보이네요. 그 다음에 3번을 보면 a-1, a-1 그리고 a 플러스 2, a 플러스 2. 지금 우리가 이런 방정식을, 이러한 식을 인수분해를 할 때는 얘네들을 일일이 다 전개를 해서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공통인 부분을 치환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하나의 문자로 생각을 하게 된다면 우리는 이 녀석들을 2차 방정식, 그 문자에 대한 그 문자에 대한 2차식으로 해석이 가능해진다. 그러면 첫 번째 문제에서는 x 더하기 3 자체를 하나의 문자로 치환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얘는 t제곱 마이너스 4t 더하기 4. 얘가 인수분해하기 편할까요? 얘가 편할까요? 누가 봐도 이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를 인수분해를 해주면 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시험 칠 때도 마찬가지 이 치환을 이용을 해서 인수분해 할 때 학생들이 많이 틀리는 게 치환을 해서 인수분해 하는 것까지는 좋아. 근데 우리는 어떤 거? x에 대한 식을 인수분해 하는 거지, 이 치환을 하는 거는 뭐 예를 들어서 누구는 a라고 놓고 풀 수도 있고, 누구는 t라고 놓고 풀 수도 있고, 뭐 누구는 뭐 대문자 x로 놓고 풀 수도 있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치환한 문자를 원래 문자로 돌려주는 과정이 필요해요. 그래서 t 대신에 x 플러스 3이 원래 들어가는 거였으니까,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요거의 완전 제곱입니다 라고 결론을 내려줘야 마무리가 됩니다. 중요해요. 시험 칠 때 이렇게 적고 마무리해서 집에 가서 봤는데 아, 치환 안 고쳤다 이렇게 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자, 그 다음 문제도 마찬가지로 얘를 t라고 한번 봅시다. 그러면 이 2차식도 t-2에 t 플러스 4 그리고 마이너스 27. 그러면 얘를 전개를 하는 것보다는 얘를 전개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하겠죠. 자, 그럼 전개 한번 해볼게요. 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35. 그러면 곱해서 35 되는데 그 둘의 차가 2가 되는 거는 7이랑 5가 있겠죠. 그래서 얘는 t 플러스 7 하나, t-5 하나. 자, 그리고 이 문제도 마찬가지 원래 문자로 변환을 마무리를 지어줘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경우가 발생해요. 이 원래 문자를 대입을 했는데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인수분해를 더 할 수 있는 상황이 발생된다면, 혹시 여기에서 추가적인 인수분해가 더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긴다면 얘네들까지 끝까지 마무리를 하고 끝내주면 됩니다. 근데 지금 이것처럼 얘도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고 얘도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될 때는 그냥 여기에서 인수분해를 마무리해주면 돼요. 자, 쌤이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은, 자, 예를 들어서 뭐 a제곱 더하기 3a 뭐 하나가 마이너스 4로 돼 있고 뭐 이런 식이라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그랬을 때는 얘가 추가적으로 더 인수분해가 되죠. 그러니까 얘를 인수분해를 끝까지 마무리를 하고 끝내줘야 됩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3번. 요번에는 공통인 게 한 쌍, 두 쌍이 보이더라. 그러면 얘네들을 뭐 하나의 문자, 얘네들을 하나의 문자로 표현을 하게 된다면 우리는 이 식이 2x제곱 더하기 3xy 더하기 y제곱 이런 식으로 해석이 가능해지겠죠. 그러면 얘는 2x 더하기 y 하나, x 더하기 y 하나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 그리고 마찬가지 x와 y 자리에 원래식을 대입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러면 얘는 2a-2 더하기 a 더하기 2 하나, 얘는 a-1 더하기 a 더하기 2 하나. 그럼 a에 대한 1차식 두 개의 곱으로 정리가 되는 거죠. 당연히 계산은 마무리를 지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예제 2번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예제 2번에서는 A도 있고 B도 있고 C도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 X도 있고 Y도 있습니다. 그 다음 3번 같은 경우에도 XY, 4번 같은 경우에도 AB, 문자가 여러 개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곱셈 공식으로 해결이 되는 문제가 아니더라 이 말인 거지. 그랬을 때는 우리가 어떤 특정 두 개씩 두 개씩 묶어서 공통인수를 찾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앞에 거 두 개를 한번 묶어봤더니 A로 묶이고 A-B가 되네요. 자, 뒤에 거 두 개는 마이너스 C로 한번 묶어볼게요. 그랬더니 A-B. 아, 얘가 공통인수가 A-B가 발견이 됐네. 그러니까 얘는 A-B 하고 앞에는 A 남고 뒤에는 마이너스 C 남으니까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됐죠.
자, 그 다음 2번도 마찬가지. 자, 2번은 고등학교 과정에서도 나오는 식이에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xy네요. 그럼 x 하나, y 하나. 6이죠? 그럼 2 하나, 3 하나. 그런데 이거 반대로 할게요. 자, 3 하나, 2 하나. 그럼 얘네들 곱하면 3y 만들어지고 이렇게 곱하면 2x 만들어지기 때문에 x자 공식처럼 인수분해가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부호만 맞추면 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얘가 x-3 하나, y-2 하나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게 잘 안 보이는 사람은 이런 방법도 있어요. 방금 전에 우리 문제에서 푼 것처럼 얘네 둘의 공통인수는 y, 그리고 나머지는 x-3. 뒤에 있는 두 개에서는 공통인수가 마이너스 2, 그리고 x-3. 아, 공통인수가 생기네? 그거를 묶어주면 되겠네. 그리고 남은 애들을 묶어주면 되겠네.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좀 더 인수분해가 숙달이 되고 하면 쌤이 처음에 얘기했던 요 방식, 아, xy라는 항이 있네. 그리고 x랑 y 각각 1차항이 있네. 그리고 상수항이 있네. 그러면 이런 형태로 바로 인수분해를 하도록 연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3번도 한번 보겠습니다. 3번은 4번보다 좀 더 친절한 버전이에요. 뭐냐면은, 자, 이거 두 개 묶어라. 그리고 이거 두 개 묶어라. 그러면 공통인수 나올 거다 라고 차례를 묶어준 녀석이에요. 왜 그러냐면 앞에 있는 녀석은 x 더하기 y에 x 마이너스 y, 그리고 뒤에 있는 녀석은 4로 묶으니까 x 마이너스 y, 공통인수가 눈에 보이네요. 그래서 공통인수 묶어주고요. 앞에는 x 더하기 y 남고 뒤에는 4 남으니까 여기에서 끝. 되겠나요? 그 다음 마지막에는 우리가 이 4번을 3번처럼 해석을 하는 과정이 하나 더 필요합니다. 지금 보니까 1차항들끼리 묶어보니까 2로 묶이니까 a 더하기 b. 2차항들끼리 해석을 해보니까 이런 형태네. 근데 a 더하기 b를 인수로 갖도록 인수분해가 가능한 형태네. 그래서 a 더하기 b 하나, a 마이너스 b 하나. 그러고 나서 공통인수들끼리 묶어주고 나니까 a 플러스 b에 앞에 거는 2 남고 뒤에 거는 a 마이너스 b 남네요. 이런 식으로 공통인수 찾는 게 포인트인 문제입니다. 치환과 공통인수. 자, 예제 3번, 4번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예제 3번. 문제에서 마찬가지로 문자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눈으로 어떤 거를 확실하게 볼 수가 있어야 되냐면은 완전 제곱꼴을 찾아주면 됩니다. 자, 자, 문제에서 한번 볼게요. 일단 x에 대한 1차 항이 있습니다. 그런데 x, y 문자 두 개가 섞인 항이 아니라 x 단독으로 2차인 항이 있네요. 그러면 그 녀석이랑 상수항을 같이 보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 얘가 완전 제곱꼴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거에 대한 근거가 뭐냐면 얘 부호가 마이너스고 남은 식이 완전 제곱식이기 때문에 보통 이런 거는 합차 공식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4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1이더라. 아, 그럼 얘는 2x 더하기 1의 완전 제곱이네. 그리고 남아있는 마이너스 y제곱과 함께 인수분해를 진행을 해주면 똑같은 거 두 개 제곱 빼기 제곱이죠. 그러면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가 가능해집니다. 그 다음 2번도 한번 볼게요. 요번에는 xy 두 개가 같이 섞인 항이 있네요. 그러면 얘네들을 2차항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얘는 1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1로 묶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2xy 더하기 y제곱. 아, 완전 제곱식이 하나 더 발견이 되네. 그러니까 얘는 1 빼기 x 빼기 y의 전체 제곱입니다 라고 해석을 했을 때 1은 어차피 제곱해도 1, 그냥도 1. 그러면 아, 제곱 빼기 제곱이구나. 그럼 위의 식과 마찬가지로 인수분해를 할 때 둘 더 해주고요. 그리고 둘 빼주는 겁니다. 그러면 인수분해가 끝이 나죠. 찾는 기준에 대해서는 아, 다른 기호와 수, 다른 기호와 완전제곱식 얘네들을 기준으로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제 4번. 요거는 우리 곱셈 공식 활용할 때도 나왔었던 문제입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는 얘를 전개해라 라는 게 문제였고요. 이번에는 이러한 식을 인수분해해라 라는 건데, 자, 그때 거 다시 복습을 하면은 우리 1차항 계수가 모두 다 1입니다. 그랬을 때 1차항 계수가 1인 두 1차식을 곱하면 2차항의 계수는 그대로 1이 정리가 되고 1차항 계수는 뭐로 정리가 된다 했었죠?
A 플러스
그렇지. 상수항들의 합으로 정리가 된다 했고, 그 다음에 상수항은
B.
얘네들의 곱으로 이루어지더라. 얘네들의 합이 1차항 계수고요. 곱이 상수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꼴로 있을 때 상수항들끼리 합이 같은지 아니면 곱이 같은지 요거 기준으로 묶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1과 2를 더해주면 1 된다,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과 4를 더해주면 요번에도 마찬가지 1이 됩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1차항까지 형태가 같을 거다. 그럼 우리 아까 전에 풀었던 예제 1번에 있는 문제와 비슷해집니다. 그러면 전개 한번 해볼게요. 이 노란색 부분 얘네들 전개해주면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이 분홍색 부분 묶어서 정리해주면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12 그리고 더하기 24가 되니까 아, 또 똑같은 형태의 식을 찾아볼 수가 있겠네. 그럼 우리 뭐 한다? 치환을 한다. 그렇지. 그러면 얘는 t-2에 t-12 더하기 24. 요 식을 전개한 다음에 인수분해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14에 24에 마이너스 14t 더하기 48 이렇게 되니까 그럼 얘는 t 빼기 6 하나, t 빼기 8 하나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데 마찬가지 치환했는 문자를 그대로 대입을 해줘라. 그랬더니 x제곱 더하기 x 빼기 6, x제곱 더하기 x 빼기 8. 자, 더 인수분해 되는 거 있나요? 없나요? 6 있잖아. 그지? 그러면 x 더하기 3, x 빼기 2, x제곱 더하기 x 빼기 8. 뒤에 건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여기까지 정리하고요. 정리 다 된 사람은 예제 5번 풀어볼게요. 자, 쌤이랑 같이 볼게요. 자, 예제 2번이랑 예제 3번에서 보면 문자가 여러 개인 다항식에 대해서 인수분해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근데 그때는 예제 2번에서는 공통인수, 그 다음에 예제 3번에서는 완전제곱꼴 이라는 특징이 있는 녀석들이었는데, 자, 예제 5번 보게 되면 공통인수를 찾기도 힘들고요. 그 다음에 완전제곱꼴이 눈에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항들이 더 추가적으로 있는 상태예요. 자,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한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먼저 해줍니다. 그런데 문자가 x도 있고 y도 있어요. X도 있고 y도 있어요. 그럼 어떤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하느냐? 얘도 기준이 있습니다. 그 문자는 최고 차수가 낮은 문자, 얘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자, 우리 한번 직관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1차식을 인수분해하는 게 편할까요? 2차식을 인수분해하는 게 편할까요?
1차식.
1차식은 단순히 그냥 공통인수만 찾아내서 묶어내면 되기 때문에 훨씬 쉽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아직 3차식을 배우진 않았지만 3차식을 인수분해하는 게 편할까요? 아니면 2차식을 인수분해하는 게 편할까요?
2차식.
차수가 낮을수록 공식을 유도하는 경우도 훨씬 더 많고요. 인수분해하기가 훨씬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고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하자. 그러면 1번 한번 볼게요. X 입장에서는 높은 차수가 2차입니다. 근데 Y 입장에선 볼게요. 하나, 하나. 1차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무슨 문자에 대해서? Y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y가 있는 항을 살펴보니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 물론 이 마이너스 2까지 묶어주면 더 좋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y로 묶어내고 났더니 x 더하기 여기까지. 그리고 나머지 애들을 마치 상수처럼 묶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나머지 묶은 항에서 인수분해가 가능하도록 문제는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x 플러스 1 하나, x 플러스 3 하나. 그러고 나서 봤더니 어떻게 됩니까? 아이고, 공통인수가 발견이 되네요. 그래서 공통인수 묶어주고요. 앞에는 마이너스 2y가 남고 뒤에는 x 플러스 3이 남더라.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를 마무리 지어주면 됩니다. 문자가 여러 개일 때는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2번처럼 x도 최대 2차, y도 최대 2차. 그러면 우리 아무래도 계수가 양수일 때가 훨씬 더 수월할 거고요. 그리고 뭐 계수가 2, 3, 4, 1이 아닌 수보다는 1일 때가 훨씬 더 편할 겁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는 양수냐 음수냐? 양수가 음수보다 우선순위에 더 있고요. 만약에 둘 다 양수다. 그러면 계수가 1일 때로 정리를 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하더라. 요거. 자, 그러면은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2차항의 계수가 2 양수고요. 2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1 음수입니다. 그럼 이 문제는 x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 될까요? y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 될까요? x에 대해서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2차항은 2차항끼리, 그 다음에 1차항들끼리 묶어주면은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7, y 더하기 7. 그리고 남은 친구들 얘네들을 묶어주면은 마이너스로 묶어볼까요? Y제곱 빼기 y 빼기 이런 식으로. 그러면 쌤이 상수항은 인수분해가 되는 형태로 만들어진다고 했어요. 그럼 얘는 y 빼기 3 하나, y 더하기 2 하나. 근데 둘 중 하나에다가 뭐를 지금 현재 마이너스를 줘야 돼요. 그리고 2x제곱도 마찬가지 2xx 아니면 x, 2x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돼야 되는데, 그럼 얘네들 곱하고 얘네들 곱해서 뺐을 때 얘가 되는 이 식이 되도록 우리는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볼게요. 2에다가 2y 곱하고, y 더하기 2 곱하고 그 다음에 y 빼기 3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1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1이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이 식이 만들어지는가 한번 확인해 봤더니 마이너스 2y에 마이너스 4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7 만들어, 아이고 마이너스 y네요. 미안합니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7 만들어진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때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여기에다가 플러스 주면 되겠네.
이 문제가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실제로 고등학교의 과정에서도 똑같이 나오는 문항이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얘는 최종적으로 2x 더하기 y 빼기 3 하나 x 빼기 y 더하기, 물론 이제 얘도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정리가 가능해지더라. 그러면 1차식 두 개의 곱으로 이루어진 인수분해를 완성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해 안 되는 거 있는 사람? 자, 예제 6번 한번 볼게요. 자, 예제 6번은 이제 인수분해를 수에다가 한번 활용해보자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자, 1번처럼 우리가 공통으로 곱해진 수가 눈에 들어온다면 그럼 얘를 공통인수로 묶어서 그럼 앞에는 67이 남고 뒤에는 63이 남습니다. 15 곱하기 4. 인수분해를 이용을 하면 이 계산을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 2번도 한번 봅시다. 뭐 92를 제곱하고요. 얘네들에다가 2를 곱하고요. 그 다음에 8을 제곱해서 다 더하는 이 연산 또한 마찬가지. 아, 92가 공통으로 보이네. 그럼 얘를 하나의 문자로. 그 다음에 8이 공통으로 보이네요. 얘를 하나의 문자로 해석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x제곱 더하기 2xy 더하기 y제곱. 그럼 결국에는 얘는 x 더하기 y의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가능해지겠죠. 그런데 그 x가 92고요. Y가 8입니다. 그럼 둘 더하면 100이구나. 그래서 정답은 만이구나. 이런 식으로. 이걸 계산하는 것보다 이게 훨씬 더 쉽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숫자긴 하지만 제곱 빼기 제곱 형태가 보입니다. 그러면 얘는 둘의 합과 둘의 차로 인수분해가 가능해지는데, 그러면 둘을 더하면 어떻게? 100이 되고요. 그 다음에 둘을 빼면 6이 됩니다. 600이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정리가 가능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예제 7번. 요거는 여러분들이 유형 푸는 방법, 그리고 혹은 이 유형에서는 물어볼 수밖에 없는 지문이 뭔지 꼭 기억을 해놓고 넘어갑시다. 자, 일단 x랑 y를 분모에 무리수가 있으니까 분모 유리화를 진행을 해주면 얘는 루트 2 마이너스 1, 얘는 루트 2 플러스 1. 얘는 분모 분자에 곱하면 분모 1이고요. 얘도 분모 분자에 곱하면 분모 1 됩니다. 자, 근데 이거 잘 보니까 부호가 반대인 부분 대신 수 두 개가 같은 형태가 나와 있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습관적으로 합, 곱, 차 정도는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놓고 문제를 풀어보세요. 얘네들을 묻는 지문들이 반드시 사용이 되거든요. 왜 그러냐 하면 지금 현재 얘는 유리수와 무리수가 더해진, 유리수와 무리수가 더해진 형태지만 얘네들을 각각 정리를 한번 해보면, 자, 둘 더하면 유리수 부분이 날아가니까 얘 하나만 남고 xy는 둘 곱하면 1이죠. 그 다음에 빼면 얘는 마이너스 2, 즉 간단한 수의 형태로 정리가 가능해집니다. 그럼 실제로 이게 활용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1번 같은 경우에 x제곱 마이너스 2xy 더하기 y제곱 인수분해하면 x 빼기 y의 제곱이죠. 그대로 대입하면 끝납니다. 이런 문제를 얘네들을 하나하나 대입해서 문제를 푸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얘 또한 마찬가지 x 더하기 y, x 빼기 y 인수분해 가능하죠. 근데 x 더하기 y가 얼만지 x 빼기 y가 얼만지 우리는 이미 다 구해놨다. 대입만 하면 끝난다. 그 다음 3번은 예외입니다. 3번은 x-4, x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친구니까 그 x에다가 각각의 값을 정리를 해서 그럼 얘는 루트 2 플러스 3 곱하기 루트 2네. 그래서 2 플러스 3 루트 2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야 되는 예외 유형이고요. 마지막으로 4번 한번 보게 되면 공통인수 xy가 있네요. 그래서 x 하나 y 하나 끄집어냅시다. 그런데 우리 xy가 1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없는 거나 똑같죠? 그럼 결국엔 이거는 x 더하기 y 구해라 라고 하는 문제랑 같은 문제로 해석이 가능해집니다.